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어제는 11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비트코인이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시 조정이 이어지면서 현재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 현재 시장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거시경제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미국의 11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결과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면서 뉴욕 증시 3대 주가 지수는 모두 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스닥은 1.38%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어제 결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은 전년 대비 헤드라인 물가지수와 근원 물가지수가 모두 다 예상치를 월등하게 하회했습니다. 2.7%와 2.6%로 집계가 됐는데요. 그런데 이 결과에 대해서 CPI 산출 과정의 왜곡 논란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 변동성이 좀 일관적이지 못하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즉 투자 심리가 완전하게 회복되지는 못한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매주 고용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2만 4천 건으로 예상치를 정확하게 부합을 했습니다. 즉 노동시장이 급격한 둔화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네, CME FedWatch Tool 상으로 내년 1월 기준금리가 동결될 확률은 전날 대비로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그럼에도 CPI 결과가 잘 나온 것 대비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큰 변동성이 없었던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조금 더 시기를 갖다가 뒤로 봤을 때는 원래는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4월 달에 할 것이다 라고 봤는데 3월 달에 할 수 있다, 이런 전망으로 조금 더 진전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12시를 전후로 해서 일본 금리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일단 금리 인상은 25bp가 확정적인 가운데 향후 일본이 통화정책을 어떻게 펼칠 것인가, 그 부분이 더 중요한 변수입니다. 네, 현물 ETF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는 2거래일 연속으로 순유출 이후에 다시 순유입으로 전환을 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5거래일 연속으로 순유출을 이어갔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볼 텐데요. 현재 시장에서는 거시경제 이슈와 더불어서 on-chain 상으로 나타나는 변화들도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현재 시장이 특정 이벤트, 호재가 발생해서 반등을 하더라도 90K를 전후로 해서 기계적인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일단 명목적인 결과가 잘 나오면서 반등세를 보였지만 특정 구간에 도달하면서 매도세가 발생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고 현재 물밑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지표는 장기 보유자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요.
현재 장기 보유자 매도세가 정점을 찍고 나서 일정 부분 완화가 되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을 통틀어서도 가장 큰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장기 보유자 실현 가격을 월등하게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오래된 코인들이 항복성 매도가 아니라 본인들의 계획에 따른 대규모 이익 실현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나온다는 것은 사이클이 중후반부에 있는 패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서 다른 지표들을 통해서도 살펴보겠지만 사실 현재 시점에서 가격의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것은 장기 보유자의 매도세 그 자체보다는 사실은 파생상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위험 회피 움직임들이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CPI 발표를 전후로 해서 단 6시간 만에 무려 73억 달러의 테이커 매도 물량이 선물 시장에 유입이 됐고, 결국은 이런 움직임들이 선물 시장 주도에 강한 하방 압력을 형성을 했습니다. 현물보다도 파생상품 시장에서 위험 회피와 포지션 축소가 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물 매도세 중심으로 강하게 매도 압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파생상품 시장의 레버리지가 해소되는 과정에서 조정 구간을 겪는 것이기 때문에 추세가 붕괴되고 있다, 이런 신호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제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은 마이닝 펄스라고 하는 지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채굴자들의 박동 지표인데요. 자, 이 지표는 각 블록 사이의 시간 간격을 측정을 해서 블록이 원래 기대값인 10분 간격으로 이제 형성되는 부분들이 더 빠르게 생성이 되는지 느리게 생성이 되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블록 생성 간격이 길어지면서 이 지표 자체가 음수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어진다는 것은 난이도가 과도하게 높아져서 채굴이 어려워지고 수익성이 낮은 채굴풀과 채굴자들은 장비를 끄거나 아니면 운영비 충당을 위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형성이 된 겁니다. 다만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가격에 부담을 주지만 역사적으로는 이런 구간들을 극복하고 나면은 다시 가격이 큰 폭으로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즉 이렇게 바닥 구간에 가깝게 가고 나면은 이 지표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고 해시 레이트도 회복이 되면서 매도 압력이 완화되면서 사이클이 전환되는 패턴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긍정적인 시그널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앞서 장기 보유자의 매도가 굉장히 큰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들은 우리가 신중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파생상품 시장이었고, 결론적으로 매수와 매도 중에서 어떤 측면이 더 우위에 있는지를 살펴봤을 때 우리가 매수 대기 수요와 매도 대기 수요의 흐름을 한번 점검해 봤을 때 현재 매수 대기 수요가 매도 대기 수요보다 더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구간에서 매수가 더 우위를 점한 이후로 계속해서 양수 영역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시그널이 의미하는 것은 공격적인 매도 이후에도 하방에서는 유동성이 계속해서 흡수가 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는 가격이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지만 그럼에도 단기 지지 구간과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방에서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는 주체는 누구인가를 한번 살펴봤을 때 아까 장기 보유자 지표 자체는 매도 공급량이 크게 늘어났다면은 이번에는 단기 보유자들의 순 포지션 변화 한번 살펴봤을 때 양수 영역으로 크게 높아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단기 보유자들의 공급량이 사상 최고 속도로 증가하면서 신규 자본 유입이 30일 기준으로 10만 BTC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크게 늘어나는 구간들은 가격 상승으로 연결되어 왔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는 기계적인 매도세에 의해서 이 여파들이 가격에 다 반영이 되지 못하고 하방 변동성을 막아내는 역할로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변동성 민감도가 현재 굉장히 높지만 수요가 공급을 능가하는 이런 구조적 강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중요한 매물들이 소화가 되고 나면은 상승 국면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미 증시와의 연관관계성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증시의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이 VIX 지수는 S&P 500 옵션 가격을 통해서 이 향후 30일간의 시장이 예상하는 공포와 변동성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VIX 지수와 비트코인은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왔는데 특히 지수가 급등할 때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한번 보시면은 VIX 지수 자체가 일본 금리 발표 같은 중요한 거시경제 이벤트를 앞두고도 상대적으로 과도하게 높은 수준은 아닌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마지막으로 현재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저평가되었는가를 한번 살펴봤을 때 NVT 지표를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는데요. NVT 지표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실제 네트워크가 처리하는 경제 활동에 비해서 정당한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는가, 이 부분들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가 음수 영역, 그 중에서도 극단적인 음수 영역으로 진입을 했을 때는 비트코인이 네트워크 활용도 대비로 구조적으로 상당히 저평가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지표가 마이너스 0.58을 찍고 0.32까지 회복을 했지만 여전히 음수 영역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중요한 변곡점을 터치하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완전하게 정상화가 되진 않았지만 현재 국면은 저평가 국면이 해소되고 점진적으로 축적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가격이 on-chain 펀더멘탈과 다시 정렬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비트마인이 또 이더리움을 추매한 정황도 포착이 됐는데요. 신규 지갑이 팰콘X로부터 30,075 이더리움을 받았고 이 지갑은 비트마인 소유일 것이다. 이런 분석을 온체인 렌즈가 내놨습니다. 현재 비트마인은 이더리움 공급량의 약 3.2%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 5%까지 늘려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이더리움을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간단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규제 이슈이고, 그리고 시장 구조 법안이 언제 통과되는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관심사인데요. 미국의 AI crypto 책임자인 데비 삭스가 내년 1월에 마크업을 진행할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이 기관들이 내년에 암호화폐 투자 비중을 대폭 확대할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놓으면서 내년에 규제와 더불어서 채택 관점에서도 확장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아크인베스트가 자사 ETF를 통해서 비트마인 주식을 1,056만 달러어치를 매입을 했고, 이 밖에도 코인베이스와 불리시 주식을 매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사가 얘기하는 바는 미국의 규제 명확화와 기관 접근성 확대, 그리고 성장자산 선점 같은 이런 움직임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얘기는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자산 클래스로서 더욱 정체성을 높이는 구조적인 전환 국면에 들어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기사만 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의 약세에 대한 전망을 내놓는 기사들도 여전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시점이 어떤 리스크한 요인들도 많이 있다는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JP모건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1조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는 것은 지나친 낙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28년 최대 6천억 달러 정도까지가 가장 현실적이다, 이런 평가를 내놓고 있고요. 테더의 CEO는 AI 버블이 이 비트코인에도 많은 위험 요소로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과거 같은 큰 폭의 하락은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서 글래스노드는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95K 회복 여부가 관건이다, 또 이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이 구간에서 양수 영역을 유지하고 있다가 다시 음수로 전환을 했는데 바닥을 찍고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추이들이 어떻게 이어질지를 꾸준히 한번 지켜보셔야 되고요. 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 관점에서는 비트코인이 약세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선을 하방 이탈하고 계속해서 바닥을 오히려 낮춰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 하락 국면이 더 강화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PI 발표 이후에 반등을 시도를 했는데 결국은 22평선에서 정확하게 박히고서 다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MACD는 데드 크로스가 진행 중이고 RSI 같은 경우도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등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22평선과 활성주소 실현 가격인 88K를 빠르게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고, 추세가 전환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 52평선과 이 95K를 넘어서고 이후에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이 있는 101K 그 상단으로 400과 365 이평선까지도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갈 길이 굉장히 험난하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지난주와 이번 주 한번 대비해 봤을 때 매주 금요일마다 오후 5시에 주간 옵션 만기가 도래하게 되는데, 지난주 옵션 이 max pain 가격 구간은 90K였는데 이번에는 88K로 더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 구간보다는 높은 구간에 있지만 주간 옵션 max pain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장기 보유자들이 콜옵션을 꾸준히 매도를 하고 이 콜옵션 매도한 물량들을 헤지펀드들이 또다시 매도를 하면서 기계적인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0K 근방까지 가게 되면은 매도세가 이어졌는데 현재 88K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 구간들에서도 기계적인 매도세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즉 가격이 현재 가격 구간보다 높기 때문에 반등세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구간들이 기계적인 매도 구간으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인 투자 전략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신 크롱님들은 라이브 스터디나 코인마스터클럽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